자, 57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O'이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 O에 내접하고 있다. 두 원의 접점 A를 한 꼭지점으로 하고 원 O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가 원 O'과 만나는 점을 DE라고 하자. 이때 삼각형 ADE와 삼각형 ABC의 넓이의 비는 이랍니다. 그러니까 결국 지금 원이 서로 내접하고 있다고 했으니까 요 A랑 O'랑 O는 일직선 위에 있을 거예요. 요렇게. 자, 그러면 지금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고 했고요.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3이라고 했습니다. 여기까지 됐죠? 자, 이때 내가 보조선을 두 개를 그려줄 건데요. O'과 E를 이어줄 거고 O랑 C를 이어줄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고 나면 요 길이도 1이고요. 요 길이도 3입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고 나면 삼각형 AO'E랑 삼각형 AOC는 서로 각 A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변의 길이의 비가 각각 1대 3이니까 두 도형은 서로 닮음이에요. 맞아요, 여기까지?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 AE랑 AC도 마찬가지 1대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맞아요. 자, 그럼 요 길이를 내가 small a라고 했다면 요 길이는 3배의 small a가 되어주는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맞아요. 자, 그럼 같은 방법으로 반대편도 해주면 우리가 여기 보조선 그리고 여기 보조선 그렸을 때 마찬가지 두 삼각형은 서로 닮음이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요 길이를 b라고 잡으면 요 길이는 또다시 3b가 되어주는 겁니다. 돼요, 여기까지? 맞아요. 자, 그러고 나면 이제 또다시 삼각형 ADE랑 삼각형 ABC는 또 닮음이겠죠? 왜? 길이의 비가 1대 3, 1대 3이고 그 끼인각 각 A, 얘가 같기 때문이에요. 돼요? 그럼 길이 비가 지금 1대 3이에요. 닮은 비가. 그럼 넓이 비는요? 그의 제곱비죠? 그래서 1대 9가 나와줍니다. 답은 1번이죠.